안녕하세요. 예, 두 번째 챕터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앞 시간에는 이제 기본적인 뭐 이런 뭐 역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공부를 시켜드렸는데 설명을 좀 쭉 하면서 그냥 이동을 했죠. 이번 챕터는 두 번째 챕터. 그래서 지난주에 뭐 에뮬레이터라는 것을 또 설치도 해보셨고, 오늘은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앱을 좀 작성을 해보고 실습하는 그러한 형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간단하게 앱을 만들기 시작을 할 건데요. 프로그래밍 작업 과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간단한 앱도 한번 같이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제가 chapter 2까지 설명을 드리고 저장을 하기로 했는데 한번 진행을 하는 것까지 쭉 보여드릴게요. 페이지 46페이지 펴주시고요. 예, 프로그래밍 작업 과정에 대해서 좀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기초 지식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겠고요. 뭐 입출력, 그다음에 변수의 개념이라든지 공부는 아직 안 했지만 뭐 연산자, 자료형, 조건문, 반복문 이런 것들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좀 기본적인 내용들에 대한 문법 아니면 이해가 있어야 되겠고요. 그다음에 문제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게 문제 이해라는 것은 뭐냐면 프로그래밍을 하는 게 어떤 그 목적성을 갖고 있다고 이야기 드렸죠. 그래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것들을 좀 이제 헤쳐나가기 위해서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을 시작을 한다 라고 했는데 뭐가 문제인지 문제를 먼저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있고 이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는 뭐 이제 좀 분석이 필요하겠고 그것들을 해결하기 위한 절차가 이렇게 도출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그 과정에서 이제 알고리즘이라는 걸 만들어서 그 순서대로 해당하는 그 해결 방법을 도출하는 일련의 이제 과정 이런 것들이 이 문제 이해 부분에 들어가는데요. 앱을 작성을 하면서 뭐 외우시기보다는 지금 뭐 그냥 듣고 좀 이해하고 넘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가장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리소스 준비도 필요하겠죠. 앱에 필요한 리소스를 좀 파악하고 준비를 해야 되는 뭐 앱을 만드는데 동영상이 필요하다, 아니면 이미지가 필요하다, 소리 파일이 필요하다, 효과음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그러한 것들이 모두 다 리소스에 속하게 되고요. 준비를 해서 올려 놓아야 되겠죠.
그리고 화면 설계가 필요한데요. 이제 위에서 알고리즘을 이제 도출을 하게 되면 알고리즘 이런 과정을 통해서 문제 해결이 필요하다라는 걸 도출을 했다면 직접적인 이제 화면 설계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 단계에서는 앱의 화면이나 동작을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뭐 에뮬레이터나 이런 것들을 이제 켜놓고 실행을 그때그때 해보면서 실행을 했는데 별로네 하면 다시 동작으로 설계 화면에서 수정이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겠고요. 다시 디자인을 좀 추가를 하고 실행해봤더니 별로야 라고 하면 다시 디자인 화면에 편집 모드로 되돌아가서 이런 작업들이 좀 빈번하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코딩입니다. 코딩은 이제 코드로 구현하는 과정. 앱 인벤터에서는 블럭이라는 것을 좀 활용해서 직접적인 언어를 쓰지 않고 블럭을 이용한 코딩이라고 설명을 해드렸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코딩까지 해서 다 구현을 하였다면 앱을 테스트하고 오류가 없는지 원하는 대로 구현이 되었는지 이제 확인하는 이런 이제 일련의 과정이 쭉 진행이 되어집니다. 기초 지식의 이해는 이거 설명드렸죠. 그래서 뭐 출력, 입력, 변수 뭔지, 연산자가 뭔지, 자료형에 대한 거 이런 기초적인 지식을 이해를 하는 것이 사실 그냥 베이직이죠. 예, 베이직이고 그다음에 문제 이해. 아까 우리 문제 이해 단계에서는 두 번째 단계에서는 요 과정이 필요하다. 이제 알고리즘까지 도출을 해서 뭐가 문제인지 이제 분석을 하고 문제를 단순화, 그다음에 분해, 패턴을 찾아서 이런 것들을 이용한 문제의 해결 방법 자체를 도출을 해서요. 어떤 식으로 해결할지 알고리즘을 그러니까 시나리오 형태로 그 순서의 알고리즘을 작성을 해야 하는 그런 과정이 문제 이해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첫 번째 실습으로는 이제 고양이 이렇게 앱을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 실습 과정이 나와 있는데요. 고양이 앱의 경우에는 지금 이미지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이 고양이를 누르면 음향 효과가 나오게, 고양이 소리가 나오게, 고양이 음향, 그 소리 파일이 필요하죠. 그래서 리소스가 이미지도 필요하고, 그리고 음악 파일도 필요하겠죠. 음향 효과, 뭐 이런 이제 그 소리 파일이 필요하겠죠.
한번 작성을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굉장히 뭐 심플해서 뭐 그렇다 할 거는 없지만 <laughs> 기초 지식의 이해라고 할 게 없습니다. 네. 뭐 기초 지식의 이해라고 하면 뭐가 필요하나? 뭐 지금은 뭐 단순 클릭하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지식에 대한 것은 요하지 않고요. 그리고 문제 이해는 아, 얘를 누르면 소리가 나오게 해야 되는구나. 아래쪽에는 이제 그냥 텍스트 형태의 레이블이 입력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한번 좀 준비를 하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앱 인벤터 실행해 주시고 저는 새 프로젝트, 뭐 이번에는 프로젝트 두 번째 챕터니까 02로 가도록 할게요. 02. 새 프로젝트 이렇게 실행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어떤 게 들어가면 되나? 뭐 별거 없습니다. 이미지가 들어가는데 이미지 자체를 이제 클릭 형태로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미지를 버튼을 삽입해서 버튼을 좀 크게 만든 후에요. 얘를 이미지를 버튼에 덮어 씌우려고 합니다. 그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버튼을 드래그해서 집어넣고 그 다음에 아까 파워포인트 보시면은 아래쪽에 이렇게 텍스트 들어가 있었죠? 그래서 텍스트도 표시가 되도록 텍스트도 레이블이라는 걸 이용해서 집어넣는데 뭐 지금은 component가 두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이름을 지정을 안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아래쪽에 레이블에 요거의 레이블에 표시, 속성 창으로 가셔서 고양이를 클릭하시오, 터치하시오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름 바꾸기까지 뭐 교재에선 되어 있는데 굳이 지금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좀 복잡한 component가 있을 때 구분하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뭐 버튼. 근데 요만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사이즈 너비도 이렇게 넓게 버튼 선택해서 component를 선택해서 너비는 부모 요소에, 이 부모 요소는 요 화면 전체가 부모 요소겠죠. 그래서 부모 요소에 맞추겠다. 상위 component를 부모 요소라고 하거든요. 얘를 둘러싸고 있는. 그리고 높이는 어떻게 해줘볼까?
높이는 퍼센트로 한번 맞춰볼까요? 퍼센트로 한번 맞춰볼게요. 아니면은 얘도 높이도 부모 요소에 한번 맞춰보면은 딱 맞아 떨어지려나? 네, 그렇게 되어지네요. 그리고 얘, 요 아래쪽에 있는 레이블도 텍스트 왼쪽에 되어 있으니까 이 속성 창에서 정렬을 가운데 정렬을 너비를 부모 요소에 맞추면 가운데에 딱 정렬이 될 것 같아요. 너비를 넓혔더니 가운데 정렬이 이렇게 되어지네요. 그리고 요 이미지, 버튼의 이미지를 뒤집어 씌워놔야 하기 때문에 이미지를 또 불러오셔야 됩니다. 미디어에 이미지가 지금 뭐 들어가 있긴 하지만 뭐 텍스트는 지금 이거 없어야 되겠죠. 고양이만 깨끗하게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텍스트는 그냥 지울게요. 공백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미지. 속성에 이미지가 지금 없음으로 되어 있는데 파일 올리기를 눌러서 파일을 선택을 합니다. 저는 바탕화면에 앱인벤터, 그다음에 이 소스 chapter 2에 들어가면은 고양이 이미지 파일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선택을 하고 바로 열기 확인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불러와지는데 예, 지금은 이제 조금 로드되는 시간이 걸렸죠. 이렇게 높이 너비를 이 부모 요소에 맞추면서 이 버튼 형태를 버튼 자체를 부모 요소에 맞추면서 지금과 같이 좀 사이즈가 딱 맞아 떨어지게 예쁘게 고양이가 잘 들어갔네요. 그리고 이제 얘를 터치를 하면 소리가 나와야 하기 때문에 우선 이 리소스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소리 어디 있나? 소리는 안쪽에 어디에 있나요? 네, 소리는 미디어 쪽에 있을 것 같은데요. 미디어가 안 보였습니다. <laughs> 순간적으로. 미디어에 소리가 우리는 필요하니까 이 소리를 드래그 하셔가지고 이 안쪽에 이렇게 놓으세요. 그러면 여기에 위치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component, 얘가 보이면 안 되잖아. 보기 안 좋잖아. 우리는 얘를 눌러야 이 소리가 나오게끔 할 건데 아직 고양이 소리와는 연결하진 않았어요. 아, 여기에 뭔가 소리라는 걸 집어넣을 거다라고 공간을 만들어줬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 요 소리에는 고양이 소리를 연결을 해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른쪽에 소스에 파일 올리기 클릭하셔서 이번에도 소리 파일이 요렇게 하나 mp3 파일 배포해드렸죠. 챕터 1 폴더에서 다운로드 받아서 압축 푸신 후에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소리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사용한 미디어들이 하단에 보이게 되고요. 이미지 한 장, 그 다음에 소리 파일 하나 이렇게 사용을 했죠. 여기까지 이제 디자인은 모두 다 끝이 났습니다. 예, 너무 심플하죠? 그래서 얘를 클릭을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 클릭을 했을 때 이 소리가 나와야 되죠. 그래서 코드를 짜셔야 됩니다. 디자인은 완벽하고요. 이제 블럭으로 들어가셔서 뭐를 클릭하면, 이 버튼을 클릭하면, 버튼 1을 클릭했을 때 뭘 실행할 거야? 소리가 나오게 실행할 거잖아. 그죠? 그래서 이 소리가 실행이 되도록 그래서 소리 파일, 소리 1 얘를 클릭을 하면 재생이 되는 그런 함수 자체가 블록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얘가 재생이 되도록 할 거다. 클릭 드래그, 드래그해서 그대로 그냥 껴줍니다. 예, 재생하기. 별거 없죠? <laughs> 네. 너무 심플해서 민망할 정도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그래서 저장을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이 상태에서 사실 창을 나가도 그대로 저장이 돼요. 내 프로젝트 가시면은 저장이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여러분들은 에뮬레이터 깔려 있으신 분은 에뮬레이터 이렇게 실행하셔서 에뮬레이터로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그 안드로이드 폰이신 분은 이렇게 QR코드 실행하셔가지고 직접 폰으로 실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나오고 얘를 클릭하면 소리가 야옹야옹 이렇게 잘 나오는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제 58페이지의 내용이 되겠고요. 61페이지에 가시면은 고양이 앱 기능을 이제 추가해 보고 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나 한번 쭉 보겠습니다. 버튼을 클릭하면 고양이 울음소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버튼을 클릭했을 때 울음소리와 진동이 울리도록 그거까지 해달래요. 그러니까 얘를 클릭을 하면 지금은 소리만 나왔는데 진동까지 같이 설정이 되도록 그렇게 표시를 해달라는데요. 그래서 소리 1을 클릭하면 재생뿐만 아니라 진동하기까지 보이네요. 그죠? 그래서 클릭, 드래그해서 재생과 동시에 진동도 가능하게. 그래서 밀리초, 몇 초 동안 이런 거 나와 있진 않았는데 잠깐 그냥 징 하고 움직이게 해보도록 할까요? 이제 수학으로 가시면 숫자 입력이 가능합니다. 텍스트는 텍스트, 문자는 텍스트, 숫자는 수학. 그래서 0으로 이렇게 디폴트 되어 있는 것을 300으로 왜냐면 얘가 밀리초거든요. 그래서 1000초가 1초예요. 그래서 0.3초만 가볍게 진동이 울리면서 재생도 되어지게끔 그렇게 설정하는 게 뭐 61페이지에 뭐 요 부분입니다. 별다른 거는 없네요. <laughs> 네. 아주 심플하게 이렇게 끝났는데 여기까지 두 번째 챕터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파트 1에 대한 내용이 모두 다 끝났고요. 이번 챕터는 이것으로 그냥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요. 이것도 뭐 AI Companion이라든지 아니면 에뮬레이터로 꼭 한 번씩 실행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뭐 너무 심플하지만은. 네. 세 번째 챕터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